꽤 그럴싸한 펄이군요. 만들면서 얘기하다 보면 시간 금방 가죠.
네.
놀랍게도 벌써 4시라는 거.
와, 믿을 수가 없다.
시간 진짜 자, 분담해서 빨리빨리 펄공장 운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다 교육을 해서 이제 각자 알아서 분담을 진짜 잘하고 있습니다. 고기 볶고 여기가 부추를 씻으면 부추를 썰고 저기서는 이제 펄을 만들죠. 되게 뭔가 재밌죠? 약간 요런 느낌과 요런 느낌. 허허, 우리 애들이 진짜 많이 성장했어요. Good. 부추가 많다. 이거랑 당면만 섞으면 이제 끝이거든요. 만두소는. 꽤 괜찮죠? 호로록 호로록. 이게 뭉치면 안 돼서 그냥 이런 식으로 설설 계속 저어봐요.
네.
Thank you.
이게 뭐예요?
펄이요?
펄이었어요?
동갑을 만났습니다. 동갑끼리 친구가 되었어요. 여기는 뭐 그런 곳이에요. 친구가 돼서 떠나는 뭐 그런 곳이죠. 오후 4시 35분 휴게 시간. 좀 피곤하시죠?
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laughs> 조금만 힘내보세요.
네.
네, 이제 좀 쉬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좀만 식힐게요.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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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
갑니다.
요 정도 있으면은 되겠죠. 한번 맛을 봐야 되는데요.
맛도리.
맛도리. 맛도리 펄 한번 펄 마스터로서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펄만 먹는 거 아니에요?
펄을 보다를 영어로 하면 See pearl, see pearl.
시펄.
죄송합니다. 이런 거 조용해 마.
펄씨 아니에요? 맛이 어떻습니까?
딱 적당한 것 같은데요.
선생님 맛있죠? 맛있으니까 제가 한 번 더 먹는 거죠.
아니, 한번 먹어봐. 이쪽으로 먹어봐.
맛있죠?
노정원 여러분, 월급 나왔어요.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우리의 밀크티. 자, 오셔서 한 잔씩 받아가시고 바로 만두 공장 입사하시겠어요. <laughs> 이게 저희가 차를 직접 우려가지고 살짝 떨거든요.
네.
모른 척 합시다. 일단 한 잔씩.
감사합니다. 저 일부러 떫게 먹어요.
좋다. 떫은 게 그렇게 몸이 좋다.
네, 그렇게 먹으면 그렇게. 아니, 감사합니다.
자, 만두 공장으로 바로 취업하세요. 만두 공장 바로 취업하세요.
지금 밖에 나갔다 와요.
아유, 펄 너무 많이 줬다.
지금
아차.
감사합니다.
네, 한잔 하셔요. 그것은 기분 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나? 감사할 게 뭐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든 월급인걸요. <laughs> 여러분 잠시 휴게 시간을 가지고 공장 바로 입사시킬게요.
네.
좋습니다. 별 맛있지?
네. 내가 만든 것처럼 내가 퍼줄라 했는데.
간장 조금 넣고
맛있게 드세요.
잘려나?
컵 하나 얼굴 들어갔는데요.
유리야.
아.
유리야. 이거 좀 썩자. 유리야 해. 잘 썩어보세요. 야무지게 만두소를 만듭니다. 안 야무진 것 같습니다. 야무져지겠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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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저 안으로 먼저 들어가자, 소영아. 만두.
이걸로 계속 이어서 만들어도 되는 거예요?
아, 너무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소는 숟가락으로 넣으시면 되고 피는 밀가루라서. 어느 느낌인지 알죠? 뭐 만두를 처음 만드시는 분 혹시 있으실까요? 나가세요. <laughs> 제가 신입을 뽑았던가. 오늘 경력직만 뽑는 자리인데. 근데 사실 만두가 만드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지금 거의 마라탕을 먹은 기억이 지금 조금씩 사라지고 있거든요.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맞아. 네, 끝없이 계속 약간 식폭행. 돌밥돌밥 느낌으로다가 계속 먹고 있기 때문에.
2, 3일 있으면 한 10kg 늘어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만두피 뜯어가지고 지금 만드시면 됩니다.
냉.
물 좀 떠드릴게요. 물로 테두리 발라가지고 접착처럼 하는 거 아시죠? 선생님 만두 만들어 본 적 있어요?
어때요? 약간 너무 잘 만들었다.
선생님 처음이신가요, 만두?
네, 처음이에요.
아하, 신입.
이거 약간 사는 것 같아, 비비고 사는 거, 그쵸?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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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오, 잘 만들었다.
자랑해주세요. 오늘 잘한다.
감사해요.
오, 잘한다, 잘한다.
어떡하지? 나 만두집 재능 있나 봐.
어떡하지? 어떡하지? 만두 공장 때 또 와야겠네.
또 취직시켜 주신다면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경력직으로 그때 또 원서 쓰세요.
어머.
다들 열심히 만들고 있군요. 자기가 만든 거 자기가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땡.
바로 쪄드리겠습니다. 만두 공장에 돌아가는 동안 월급을 바로 쪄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포장지 재활용해서 포장해 가기. 대구 분들은 이렇게 포장도 가능합니다. 본인이 만든 만두는 바로 쪄드립니다. 만두가 두 개씩 일단 쪘거든요. 만두 주인이 자기 만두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누가 봐도 계시죠?
만두다! 자자자, 벌써 5시 41분이 되었고요. 이제 슬슬 영업 마무리가 다 되어 가는데요.
네.
아, 아쉬워. 선생님 빨리 발 동동 굴려줘야죠. 아쉽다고 발 동동 굴려주셔야죠.
와, 아쉬워.
<laughs> 선생님 약간 퇴실 시간 <laughs> 가정이 있으신 분이 퇴실 시간 조금 조사 좀 받겠습니다.
안 돼요, 대신.
선생님 아까 기차 시간이 아, 7시 20분.
7시 20분.
선생님은?
저 미정.
미정. <laughs> 이름이 미정 씨인가요? 아니죠? <laughs> 선생님 오늘 간다 했잖아.
저는 밤 10시에 여기서 출발한대요.
아이고 나이스. 예.
저도 한 10시 전에? 네, 미정. 제가 미정.
아, 여기도 미정씨.
네, 미정이.
아, 전국의 미정씨들 다 오네. 선생님 몇 시 가시는데?
저도 미정이요.
아, 미정씨가 3명이 됐네. 선생님은?
저도 미정. <laughs> 왜 저 미정? 왜 저?
<laughs> 선생님 가정이 있으시잖아.
왜요? 아니요, 저 미정, 미정.
없어요. 가정 없앴고.
아, 저 미정.
선생님은?
저는 한 7시에서 8시 그쯤.
아, 그러면 친구랑 함께 나가시면 되겠다.
그래서 지금.
친구랑 같이 나가면 되겠어요.
네.
선생님 맛있죠, 만두?
아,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리액션.
<laughs> 리액션 머신이다, 리액션 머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냄새로도 맛을 보잖아요. 눈으로 한번 맛보고 코로 한번 맛보고.
약간 비염 같은데. <laughs> 만두 기부 받습니다. 여기 좀 위에다가 기부해 주시면 냉동해서 저희가 앞으로 주구장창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세트로 해줘.
아유, 이렇게 마음씨들이 다 좋다니.
이거 진짜 이쁘지 않아요?
어머, 내 거 놓을 자리가 없어요.
이 만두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일단 한번 냉동실 갔다 오겠습니다.
네.
선생님 만두 자랑하기 바쁘군요.
오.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최고다, 최고다.
아니 이거.
만두 기계다. 와, 만두 기계다.
아니 이거 진짜 예뻐요.
댓글 달아주세요. 이분 만두가 제일 예쁘다고 진짜 제발.
선생님 이대로 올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올려주시면.
아, 진짜 애처롭다 진짜.
이게 이 모양이 이게 딱 예뻐. 근데 이게 기울기가
아, 기울기도 안 돼. 요대로야. 요대로야. 알겠어, 알겠어.
이게 조금의 흔적도 날라.
어쨌든 아, 조금만. 야, 만두야, 가자 가자. 냉동실로 들어가자.
없어요, 어떡해요.
쓸모, 와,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쓸모없는 선물 교환식입니다.
선물을 못 챙겨와서 우산.
아, 우산 아니 왜 쓸모 있잖아 그거. 지금 집에 갈 때 비 맞아야 돼.
우산 이거 우산 아니 우산밖에 없어요 지금.
애장품 내놓는 게 아닌데. 한, 둘, 셋, 넷 끝입니까? 선생님 빨리 내요. 빨리 내요.
아이브로우를 가져왔어요.
아, 잘 가져오셨어요. 잘 가져오셨어요.
새 겁니다.
아, 새 거면 좋지.
와, 새 거면 잠깐, 잠깐 나 빼고.
새 거면 좋지.
없을 것 같은데.
크림떡을 빙자한
선물. 뭐, 아니면 저기부터 뽑겠습니다. 자.
근데 제 거 걸리면 어떡해요?
아, 다시 뽑으면 되죠.
그것도 약간 운명이지 않아요?
그것도 운명이긴 해. 뽑으세요, 뽑으세요. 뽑으십시오. 잘 봤다, 절망편. 자, 빨리 또 다음, 다음.
크림떡.
오픈 좀 해줘봐. 나 너무 궁금해.
뭐예요?
아, 뭐야? 이거 뭐야?
약간 EQ를 높일 수 있는.
플레이.
네, 아, 약간 쓸모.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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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또 다음, 다음.
고마워요. 아, 저는 진짜 오늘 딱 필요했던 6번.
와.
오!
와.
우산 필요하다 했잖아.
네, 아, 난 진짜 역시 럭키 가이.
운명이다, 운명이다. 럭키비키. 다음, 다음.
집 가면서
저는 2번.
아, 2번, 2번, 2번.
2번.
오, 이거 한번 빨리빨리 뜯어줘봐.
2번. 신기하다.
나 너무, 너무 궁금해.
오, 이거 가던데.
너무 궁금해. 포장을 저렇게 화려하게 하면 어떡하자는 거야.
와, 귀여워. 와, 간식 교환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뭐야. 오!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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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선생님 몇 번?
저는 5번이에요.
아, 5번.
전 이게 뭐냐면은 저 제주도 갔을 때 사왔던 거랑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우와, 와, 이거 진짜.
맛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어머, 너무 좋아.
그럼 이제 남은 게 이거네요.
저 너무 필요해요.
대박. 뭔지.
저 모나리자거든요.
저 쓸려.
또 서울 사람들끼리 뭉치고 있다.
아이고.
이 서울 사람들이란.
네.
가실 분들 가십니다. 조심히 가세요. 멀리 떠나실 분들은 떠나시겠습니다.
고마워요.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감사했습니다. 이제 6시 51분이 돼서 가실 분들은 가시고 비야기들도 보내겠습니다. 가실 분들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만든 만두랑 밀키트로 집에 가서 또 만들어 먹으라고 챙겨줬고요. 소스 넣어서 이렇게 딱 먹으면 마라탕 한 그릇 뚝딱 손님들이 가지고 오신 간식까지. 이것이 바로 오늘의 월급. 다음 날. 안녕하세요, 미정씨.
안녕하세요.
아, 여기도 미정씨죠.
안녕하세요.
<laughs> 가는 시간이 미정이라서 미정씨 sisters가 되었거든요.
미정 1, 2. 저희
아침은 간단하게 저희 식대로 건강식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건강하게 샐러드 하나씩 들고 와서 같이 먹읍시다. 자, 들고 와세요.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포크가 세트여서.
왜죠? 이유가 있어요? 아, 감사해요. 아유, 이런 서윗한 사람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우리 집에 한 며칠 있으면 살찌겠죠?
네.
<laughs> 끝없이 먹을 게 나가지.
돌밥 돌밥 진짜.
<laughs> 진짜 나 진짜 전과자. 식폭행 전과자. 맛 표현 좀 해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laughs>
좀 식상하지 않아요? 이제 그런 멘트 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근데 맛 표현 좀 어렵죠?
네.
왜 연예인들이 맛 표현 어려워하는지 알겠지?
맞다, 맞다.
해봅시다, 해봅시다.
약간 발사믹이 막 너무 톡 쏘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해서 약간 올리브유를 살짝 느끼해질 수 있는 맛을 중간에 딱 잘 잡아주면서 이게 어렵네요.
<laughs> 다 같이 샐러드 먹고 뒷정리 다 함께 꾸려나가는 파티 정도가 되겠습니다. 요거 하고 남은 만두를 같이 먹어볼게요. 다음 코스 만두가 되겠습니다. 만두 자, 얼른 드셔요, 드셔요. 토실토실한 만두. 아, 근데 좀 때깔이.
이거 내가 빚은 거다. 이거 딱 여기 밑에 이거.
또 시작했다, 또 시작했어.
아, 이거 진짜예요. 밑에 이거 있는 거.
아, 거짓말 하지 마.
아, 이거 진짜예요. 밑에 딱 이거 제가 딱 표식으로 이거 남겨놨거든요. 와.
거짓.
아, 진짜예요. 이거 내 말을 아무도 안 믿어줘.
덕분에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누가 빚었지? 너무 잘 빚었다. 이거 내가 빚었잖아. 아, 못하겠어.
진짜 제발 이 사람한테 제발 만두 잘 비볐다고 댓글 하나만, 진짜 하나만 달아줘요. 진짜 제발. 안 그러면 저 사람 계속 저 말만 할 것 같아.
이거 제가
제발 진짜 한 마디만 한마디만.
이 모양새가
아 진짜 미슐랭 3스타 저리 가라.
내 모수 기대해주세요.
점심입니다. 안 갑니다. 미정씨들 안 가요. 먹어요. 고이님이 사주신 거.
와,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예. 남은 만두소로 만든 밥.
오이님 한다오님.
함께 먹어요. 한 6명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부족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근데 진짜 먹다 보면 들어가요. 그러니까. 와, 이거 진짜 궁극의 볶음밥이에요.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미.
와.
그냥 주작인 것 같잖아, 되게. 순식간에 해치워버렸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이제 어제 남은 롤케이크 먹어야죠.
배불러.
아,
먹을 수 있어요.
아, 그거는
가능, 가능.
배가 따로죠.
후식이니까.
찢어버려.
따로지. 롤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아, 안 돼요.
진짜 뭐든 응원의 댓글 좀 달아주세요, 진짜.
왜 얼굴
그래서 진짜 칭찬을 너무 원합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 자존감 지켜줍시다.
칭찬해.
<laughs> 이거 편집 안 해요.
어, 진짜. 너무 예뻐. 어떡해.
포장 야무지게 해서 이제 집으로 떠나요.
떠납니다.
만두 장인이다. 우후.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laughs> 우후. 조심히 가요.